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히어로 황맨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손목통증 30초 해결법 제2탄 타노스 장갑 벗기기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타노스 장갑을 벗긴다는 느낌으로 손목부터 해서 손가락까지 쭉 하고 한 번에 늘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때 더 불편한 쪽이 있으시죠? 왼손과 오른손 둘 중에 한쪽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여 양쪽이 다 불편하시다, 양쪽도 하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오른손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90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팔꿈치를 딱 댑니다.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당길 때 끌려가지 않게끔 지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왼손으로 이렇게 링을 만듭니다. 동글게 만드시고요. 손목부터 해서 손가락까지 쭉 빼면 됩니다. 내가 잡았을 때 내 힘의 50% 정도의 힘으로 당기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동그랗게 만들어서 손목 여기입니다. 움직이는 이 공간 여기를 잡고요. 왼쪽 방향으로 왼손 당기시고 오른쪽 손은 오른쪽으로 밉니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지지해서 움직이지 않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셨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을 잡고 쭉 당깁니다. 10초씩 진행을 할 겁니다. 준비되셨죠? 자, 들어갑니다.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번에 힘 빼지 마시고 신경과 근육이 놀라지 않게 천천히 힘을 뺍니다. 오른쪽 팔꿈치 떼지 마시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손목부터 손가락까지 쫙 하게 늘어나면서 빠지는 느낌입니다. 두 번 더 갑니다. 왼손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링을 만듭니다. 손목을 잡고 왼손은 왼쪽으로, 오른손 오른쪽으로 쭉 하고 서로서로 당기면 됩니다. 당겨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카운트합니다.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힘 빼시고요. 자, 손목과 손가락이 빠지면서 부드럽게 이완되는 느낌 받으셨나요? 아직 아니시라고 한 번 더 할까요? 네, 세 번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필수적으로 한 번 더 갑니다. 왼손 링 만드시고 손목 잡고 당겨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카운트 갑니다. 자, 카운트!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을 내려놓으십시오. 좋습니다. 혹시라도 통증이 더 있으신 분들은 여기 손가락 5개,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을 추가적으로 10초씩 각각 천천히 늘려보도록 하실 겁니다. 그렇죠? 요건 추가적인 겁니다. 30초 당기고 통증이 있을 때 한 번 더 합니다. 혹시라도 정말 통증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팔꿈치 옆구리에 붙인 상태, 왼손으로 오른손가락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5번을 당깁니다. 10초씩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엄지손가락 잡았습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빼시고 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손가락입니다. 당깁니다. 하나, 둘, 20개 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입니다. 링 잡으시고 손가락 전체를 감쌉니다. 자, 당깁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빠지시고요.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자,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번째 손가락까지 뺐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 새끼손가락 약하니까 너무 세게 당기지 마세요. 50% 정도만 당깁니다. Let's go! 당깁니다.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육 놀라지 않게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불편했던 부분들이 어떤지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보다 움직임이 많아지고 편해지시면 정확하게 하신 겁니다. 좀 약하게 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세요. 반드시 좀 편해진 느낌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자, 꾸준하게 하셔야 되지 통증이 한 번에 잡히지 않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의 운동 체크하겠습니다. 타노스 장갑 벗기기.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댄 상태 링을 잡아서 손목을 잡고 손가락까지 10초간 쭉 당깁니다. 그리고 통증이 정말 더 불편하신 분들은 손가락 5개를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각각 10초씩 더 당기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타노스 장갑 벗기기, 손목이 편해지시게 장갑을 꼭 벗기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손목 통증 30초 해결법 제2탄 타노스 장갑 벗기기 스트레칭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황맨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히어로 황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